알래스카를 얻으면 캐나다를 포위하는 형국이므로 영국을 압박할 수 있었다. 알래스카 매입은 영토 확장에 적극적이었던 국무장관 윌리엄 슈워드와 상원의장 찰스 섬너가 주도하였다. 러시아는 1867년 20만 달러에 알래스카를 미국에 양도하였다. 당시 러시아는 알래스카에 석유, 석탄, 금, 은, 구리, 철 등 엄청난 양의 지하자원들이 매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였다. 플로리다와 조지아에 살던 세마놀, 즉 알파 인리크족은 스페인의 정벌로 인구수가 급감하였으나 그 일부가 살아남았다. 7년 전쟁 이후 영국은 스페인에게 플로리다를 양도받았다. 플로리다에 살던 클릭족은 영국군에 소속되어 미국인들을 습격하였다. 영국은 이 지역에 있는 탈주한 흑인 노예들에게 노예 해방을 약속하며 미국을 공격하도록 하였다. 이 때문에 미국 독립 이후에도 미국과 크릭족은 간헐적으로 충돌하였다.
네, 이제 미국이 영토 확장해서 뭐 사기도 하고 전쟁도 하고 되게 복잡한데 그 사실관계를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이런 텍스트를 보면서 왜 그랬는지만 이해만 하면 되는 겁니다. 국제정세는 핵심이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왜 그랬는지를 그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날 국제정세를 그 판단하는, 전망하는 그 훈련이죠. 안목을 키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복잡한 내용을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읽어서 이해만 하면 됩니다. 어쨌든 720만 달러 그 큰 알래스카를 그렇게 샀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미국이 계속 사거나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다와 조지아예요. 여기 이제 스페인이 지배했던 곳인데 스페인이 인디언을 정벌을 했다는 거죠. 그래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이 그 7년 전쟁 이후에, 그죠? 7년 전쟁 이후에 그 영국이 그 스페인에게 플로리다를 양도, 7년 전쟁에서는 영국이 프랑스를 이긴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영국이 그 스페인과 프랑스를 번갈아 가면서 이겼는데, 그래서 빼앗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플로리다를 그 돈 주고 저기 양도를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있던 인디언들이죠. 인디언들이 바로 영국 편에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이러한 플로리다를 갖지 못하게 영국이 이간질을 시킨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간질은 그 원주민이죠. 원주민들이 미국을 공격하게 하고, 두 번째는 탈주한 흑인 노예들, 그죠? 흑인 노예들에게 노예를 해방시킬 때니까 미국을 공격하게 되도록 하고, 그래서 이 지역에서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미국이 완전히 자기 영토로 복속하는 이제 그 과정이 나오게 돼요. 자, 요거는 우리 다시 이창훈 동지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스페인은 독립전쟁에서 프랑스와 함께 미국 편을 들었는데 영국이 사실상 패배하자 동서 플로리다를 영국으로부터 돌려받았다. 하지만 동서 플로리다에 이미 많은 미국인들이 이주하여 미국과 스페인 사이에 군사적 충돌이 빈번하였다. 미국은 서부로 진출하여 태평양에 도달하고자 플로리다를 복속하고 싶었다. 반면 스페인은 플로리다를 구매하겠다는 미국의 오랜 요청을 거부해왔다. 그러던 중 미국과 영국의 개척자들이 서플로리다 지역에서 1810년 스페인에 대한 반란을 일으켜 서플로리다 공화국을 세웠다. 이에 제임스 매디슨 대통령은 서플로리다 공화국을 미국 영토에 강제로 병합하였다. 영국은 1812년 미국과의 전쟁 당시 크릭족들과 흑인 노예에게 무기를 공급하여 미국을 공격하도록 하였다. 1814년 조지아주에서 미군에 쫓긴 크릭족 일부가 스페인령 동부 플로리다로 도주하였다.
네. 그래서 플로리다가 되게 커요. 그래서 동부 플로리다, 서부 플로리다인데 이거를 이제 차례차례 이제 미국이 장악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페인이 이 독립전쟁에서 미국 편을 들었죠. 미국 편을 들어서 영국이 점령했던 곳을 스페인이 돌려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페인 땅이 됐어요. 미국 독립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이 스페인이 차지하게 된 돌려받은 이 플로리다를 다시 뺏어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매번 하는 일이에요. 그 플로리다 이미 많이 미국인이 있겠죠. 그래서 그 미국인과 스페인 사이에 군사적 충돌이 있겠죠. 그래서 독립시키는 거예요, 또. 그죠? 그래서 먼저 서쪽, 서플로리다, 스페인에게 반란을 일으켜서 서플로리다 공화국을 세웠어요. 똑같아요, 이것도. 야, 니네 이거 스페인 땅인데 스페인은 카톨릭이고 니네는 신교잖아. 그리고 니네는 우리랑 똑같은 앵글로 색스인데 야, 스페인 밑에 있지 말고 독립해. 독립한 다음에 나중에 니들이 계속 독립국가로 남던지 아니면 우리 미국과 합치던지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정말로 그 전쟁을 통해서 서플로리다 공화국으로 독립을 했고요. 독립되자마자 재빠르게 미국 영토에 통합시켰다는 거. 아까 말한 멕시코 전쟁이랑 똑같죠? 항상 미국이 하는 짓거리가 이런 거예요. 반란이나 독립전쟁. 그 나라 사람한테 미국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데 윌슨의 뭐예요? 민족자결주의인가? 이거 우리 좋게 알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다른 제국주의, 예, 다른 제국주의 국가의 식민지, 그죠? 다른 제국주의 식민지에 가서 독립과 내전을 부추기는 거예요. 부추겨. 그래서 독립하면 쿠바나 필리핀 다 그랬어요. 독립하면 미국의 식민지나 혹은 미국의 괴뢰국으로 만드는 거죠. 이게 미국의 저거 한 거예요. 이거죠. 그래서 1차 대전 때는 미국이 승전국이죠. 미국이 승전국. 그러니까 패전국의 그 나라들, 그 식민지를 독립시키려는 거죠. 독립시켜서 친미국가를 만들는. 이게 바로 이제 패전국이 어디예요? 독일, 그죠? 오스만. 이게 다 식민지 다 잃었어요. 다 친미국가, 친영국가가 됐어요. 근데 일본은 1차 대전에 승전국이에요. 1차 대전 승전국이에요, 일본이. 그래서 한반도, 조선은 일본은 승전국이니까 민족자결주의에 해당되지 않아요. 미국이 한국 건 일본 거야 이렇게 선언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 적용되지 않아. 근데 우리는 3.1운동을 열심히 했죠. 일본이 간악하게 탄압했고 미국은 뭐 그거에 대해서 전혀 우리 편을 들지 않았어요. 이게 민족자결주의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남의 나라 가서 독립과 내분을 부추긴 다음에 자기가 식민지하거나 영토를 병합하는 것. 그래서 서플로리다 공화국 서쪽을 이렇게 먹었다는 거예요. 서쪽을 먹으니까 거기에 있던 사람들, 조지아 인근에 조지아에 있던 사람들이 아직 남아있는 동쪽으로 동플로리다로 도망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동플로리다까지 미국이 점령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저기 뭐야, 박번영 동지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하지만 이들은 종종 조지아 주로 다시 건너와 미국인들을 공격하였다. 1818년 잭슨 대통령은 스페인에 대해 크릭족의 미국인에 대한 약탈을 통제하지 못한다고 비난하면서 크릭족과 탈주한 노예에 대한 정벌을 핑계로 동부 플로리다를 침공하였다. 스페인은 이 지역에서 무력분쟁에 시달리었기 때문에 크릭족을 통제하거나 미국과 전쟁할 처지가 아니었다. 또한 미국이 지원하는 동부 플로리다의 독립을 진압할 수 없었다. 미국이 동부 플로리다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게 되자 스페인은 영국에 미국을 견제할 것을 요청하였으나 거절당하였다. 결국 스페인은 1819년 동부 플로리다를 580만 달러에 미국에 팔았다.
네. 그래서 이제 플로리다가 동서로 남아있는데 서플로리다는 그 내란, 그죠? 내란을 부추겨서 합병시켰다 그랬죠? 동플로리다는 이제 자기들이 인디언들이 그냥 미국인을 공격하지 않겠죠. 미국인들이 인디언을 학살했겠죠. 그러니까 인디언들이 그 보복으로 미국을 공격하니까 이 스페인한테 야, 니네 땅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왜 그걸 제대로 단속 못 하는데 하면서 니네는 단속할 능력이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 국민은 우리가 지킨다 하고 동부 플로리다를 침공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스페인은 미국하고 전쟁해야 되는 상황인데 미국과 전쟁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영국한테도 손을 벌렸는데 영국도 미국과 전쟁할 생각이 없고 결국은 팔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하기 싫으면 팔아라. 그래서 이것도 역시 헐값에 팔았다는 겁니다. 자, 요거 한번 우리 이창일 동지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스페인은 반대급부로 미국이 스페인령 중남미 식민지의 독립운동을 지지하지 않을 것을 요구하였다. 조약은 미국의 국무부 장관 존 퀸시 애덤스와 스페인의 외교부 장관 루이스 데 오니스 사이에 이루어졌으며 이를 1819년 대륙횡단 조약이라고 부른다. 이때 미국 상원 일부는 텍사스도 스페인으로부터 사자고 주장하였다.
제임스 K. 포크 대통령은 내륙 제국주의, 즉 미국의 영토 팽창주의를 대표한다. 포크 대통령은 미국의 제도가 아메리카 대륙에 확대될수록 미국 자체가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고 보았다. 포크 대통령은 의회 서신을 통해 먼로 독트린의 강화와 영토의 서부 팽창을 강조하였다.
이게 1819년이니까 먼로 독트린 나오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아직. 그래서 그래, 스페인이 동부 플로리다 줄 테니까 중남미는 우리 스페인 거니까 중남미는 제발 가만 좀 놔둬. 중남미에서까지 와가지고 들쑤시면서 식민지 독립운동이나 내전을 부추기지 말아줘. 그냥 동플로리다 싸게 팔게. 그렇게 했다. 그게 합의해봤다는 거예요. 그게 대륙횡단이라는 건 뭐예요? 그 북쪽, 북미 쪽에 있는 그 스페인의 식민지 동플로리다는 미국에 넘기고 대신에 미국은 남부에 있는 중남미에 있는 스페인의 영향권을 인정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사이좋게 이렇게 1819년에 이렇게 했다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 상원에서 텍사스도 스페인으로 사자 그랬죠. 텍사스를 뺏은 전쟁이 멕시코 전쟁이 1848년이에요. 그러니까 1848년이니까 이 1819년에 그런 말 했으니까 그 멕시코 전쟁 이전에 이제 그런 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은 멕시코 전쟁 이전에도 이 텍사스를 뺏어오려고, 그죠? 뺏어오려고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포크 대통령이, 예, 나중에 이제 먼로 독트린이죠. 먼로 독트린 하면서 중남미에도 진출해야 된다. 그죠? 자기들이 힘이 약했을 때는 중남미에 있는 스페인의 영향력을 인정하지만 자기들이 힘이 세지니까 이제 스페인의 영향력을 부정하고 중남미는 우리 거야 하면서 먼로 독트린을 강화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먼로 독트린의 내용을 좀 더 보겠어요. 자, 요거는 우리 윤정옥 동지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시간이 다 됐네. 이것만 하고 끝냅시다. 예. 네.
포크 대통령은 아메리카 대륙이 더 이상 유럽의 식민지가 될 수 없음을 선언하였다. 또한 그는 알래스카를 미국의 영토로 편입시키고자 하였으며 이는 훗날 알래스카 구입의 배경이 되었다. 또한 포크 대통령은 임기 중 영국의 제안을 받아들여 오리건 지역을 미국 영토에 병합하였다. 멕시코와의 전쟁에서 완승한 포크 대통령은 멕시코에게 1,500만 달러를 주고 멕시코 영토의 2분의 1인 뉴멕시코 지역과 캘리포니아 지역을 미국 영토에 편입시켰다. 이 지역은 오늘날 미국 영토의 4분의 1에 해당되며 지금의 유타주, 네바다 전체와 애리조나주의 대부분, 콜로라도주의 절반 이상과 와이오밍주의 남부 일부, 캔자스와 오클라호마주의 일부까지 포함하였다.
네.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 중에 영토를 많이 늘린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먼로 독트린의 독특한 아주 성과를 많이 봤죠. 실질적인 성과를. 중남미는 우리 거라고 얘기해서. 그래서 이제 중남미는 우리 거니까 유럽은 더 이상 중남미의 식민지를 하지 마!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남미, 북미는 물론이고 있는 모든 유럽의 영토들을 미국이 전쟁으로 빼앗거나 돈 주고 사거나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멕시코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돈 주고 사왔는데 자그마치 멕시코 전체 영토의 2분의 1이랍니다. 아마 이거 멕시코 이걸 팔지 않았으면 지금 멕시코 땅이 엄청 커요. 미국하고 비슷비슷하지 않았을까 되네요. 2분의 1이고 오늘날 미국 영토의 4분의 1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것들을 단돈 1,500만 달러에 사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니네 겁을 줬겠죠? 니네 멕시코 전부 다 우리의 식민지가 될래? 아니면은 일부만 우리한테 줄래? 이렇게 해서 했다는 거고. 그래서 오늘 한 게 되게 복잡한데 내용은 다 알 필요 없고 원리만 알면 돼요. 오늘 한 거 간단하게. 자, 첫 번째는 미국의 예외주의, 선민의식이라는 거죠. 내용은 뭐냐면 아메리카 대륙에, 그죠? 미국식 기독교 국가, 기독교 백인 국가를 확산한다. 그리고 그 방식은 자, 힘이 없을 때는 유럽과 거리두기, 고립주의라 그러죠? 거리두기. 그 힘이 있어. 힘이 있을 때는, 자, 힘이 있을 때는 멕시코한테 뺏어왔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영토 스페인한테도 뺏어왔죠? 그리고 러시아한테 돈 주고 사고. 그래서 무력을 기반으로 해서 점령하고, 점령하는 방법은 내란을 선동하는 거죠. 그 다음에 겁을 줘가지고 돈 주고 사고. 이렇게 해서 했다는 거고. 유럽들은 왜 팔았냐? 예, 팔아놓을 때는 그 정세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 정세는 미국과 영국이 대립하고, 그죠? 또 영국과 러시아가 대립하고 이런 거죠. 그리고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나폴레옹 있죠? 나폴레옹 이후에 쇠퇴하죠. 쇠퇴하면서 중남미의 정치 공백, 권력 공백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국이 영토를 확장해왔다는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거고. 자, 좀 늦게 시작했으니까, 자, 질문이나 의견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규 동지도 열어놓을 테니까. 자, 먼저 윤정옥 동지 뭐 혹시 질문이나 의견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면 지금 뭐 이게 전 세계적으로 또는 뭐 진보 진영에서 좌파 진영에서 미국이 상당히 지금 힘이 빠지고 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먼로주의, 고립주의로 가는가 그렇게 좀 이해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물론, 그렇죠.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오늘 요번에 미국의 국가 전략의 핵심이 뭐냐면요. 미국은 그 세계적 차원에서 그 러시아, 중국과 전면 대결을 하지 않겠다. 전면 대결을 안 한다. 이게 미국의 국가 전략이에요. 다만 뭐예요? 다만 뭐예요? 다만 현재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미국, 중국과 러시아가 이 현 상태를 파괴하는 것, 이것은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의 견제, 그 정도의 견제의 균형을 맞추겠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남미는 우리 나와바리니까 여기에는 개입하지 말라. 니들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러시아와 중국과 전면 대결, 그죠? 이 전면 대결을 상정을 해서 글로벌 경쟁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국가안보 전략에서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제는 그걸 안 하고 균형 전략으로 바뀐 거예요. 대만 전쟁도 바이든 때는 대만 전쟁 기정사실했는데 지금 아니에요. 대만 전쟁을 억제하겠다는 게 기본 목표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패권이 후퇴했다는 거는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요. 또 이창률 동지 혹시 의견이나 질문?
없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박건영 동지.
아, 저도 아이고,
없어요? 예.
예.
아, 저는 있습니다, 형님.
예, 그럼, 그래, 양수정지, 예, 얘기해봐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오늘 요로결석 때문에 파쇄를 하고 와가지고, 예, 아, 또 몇 년 만에 또 나타나가지고, 파쇄하고 와가지고, 예, 약 먹고 또 자다 보니까, 예, 아까 이제 일어났네요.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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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행히 또 만날 수 있네요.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동지들.
예. 아, 그래요. 우리 인사도 해야 되는데, 맞아.
예.
새해 복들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아, 이렇게 악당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 미국이, 그리고 영국 뭐 할 거 없이, 이런 것들이 사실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예. 예.
희한하게.
예.
그쵸. 아까 저기 뭐야, 민족 자결주의 이런 것들도 잘못 알려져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그것이 왜 그러는 건지, 어떤 현상 때문에 그러는 건지, 그리고 예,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예. 예.
현재 지금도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워요.
그냥 간단히 말하면 그 제국주의 전략이 되게 좋게 말하면 훌륭하고 나쁘게 말하면 교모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 무력만 하는 게 아니라 대화, 그죠? 그 소프트 파워라 그러는데 소프트 파워, 설득, 이런 제국주의 전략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우리 다 미국을 다 저기 흠모하지 않아요? 솔직히 그 저기 일반 사람, 일반 보통 미국처럼 잘 먹고 잘 살고 싶고 저기 뭐 헐리우드 영화 보면은 미국에 가고 싶고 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을 롤 모델로 하죠. 롤 모델, 롤 모델. 미국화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라고 하냐면 미국을 동경하는 나라는 미국을 침략하지 않는다. 이게 미국의 그 방어 원리예요. 미국의 국방 방어예요. 그래서 미국을 저기 군사력으로 방어하는 것보다도 미국을 동경하게 만들어야 돼. 중국도 마찬가지잖아요. 중국 중화 문명도 마찬가지잖아요. 중화 문명. 중화를 시키잖아요. 모국을 침략, 조선이 자기 모국인 그 명나라를 침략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했다는 거. 그래서 첫 번째는 미국의 이렇게 제국주의 전략이 너무나 교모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 무식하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무의식 중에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뭐 너무 일반적인 건데 선전수단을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우리 저기 언론이나 이런 애들 다 친미 아니야, 친미. 저기 학자들 다 친미예요. 관료들 전부 다 친미입니다. 지배계급들. 그러니까 그런 정보는 다 차단하는 거죠. 페이스북 같은데 유튜브 같은데 미국 심하게 비판해봐요. 계정 저기 막아버려요. 자, 어쨌든 그렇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꼭 할 말씀 하실 분들 없어요?